자, 이제 토트넘 vs 맨유. 아, 일단은 지금 흥민이 형이 선발이 아닌데 일단은 흥민이 형이 지금 벤치로 시작을 합니다. 다음 시즌 토트넘 모든 걸 거는 토트넘과 맨유의 새삭방. 자, 토트넘이 이길 거라 믿습니다. 뭐 솔직히 토트넘, 베리발, 메디슨, 클루세 부상 뼈아퍼. 어, 뼈아프긴 한데 그렇다고 잇몸으로 때울 정도는 아니요. 수비이기 때문에 토트넘의 기반은 이제 그냥 솔직히 무관을 끝낼 때가 왔잖아? 이건 진짜 솔직히 말해서 성불의 해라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토트넘 못할 거 없어. 맨유 안 무서워. 아, 근데 흥민이 형이 선발하는 게 너무 아쉬운데? 내가 선봉인 면도 어지간히 있긴 한데 살짝 아쉬워. 뭔가 약간 김 빠지는 라인업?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호일룬 존나 안 무서워. 호일룬 이 새끼 지금 유니폼 까보면 하얀색 입고 있을 수도 있어. 토트넘 유니폼 입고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존나 못하는 새끼라서 무관귀신이 누군지 보여준다는데 이제 그 무관귀신 끝날 때 됐다. 유로파 초대 우승 디엔에이를 보여주는 거야. 지는 순간 일단은 이번 입중계 댓글 막아놓고 이제 이거 유니폼 일단은 당근날에 바로 올려버리고. 자, 포로 롱볼. 자, 메가요 걷어내고 존스 존스 조 조 조 조 조 존스 존스 사르. 아, 와, 와, 존슨, 씨, 하드 캐리 각이었는데, 아, 사르야, 아, 사르 원더골 보여주나 했는데 이번에 막혀버렸어. 와, 와, 존슨 압박 좋았다. 씨. 와, 오늘 존슨 투명이가 아니야. 오늘, 오늘의 존슨은 다르다. 자, 일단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이에요. 자, 포로의 오른발과 이제 벤탄과 로메로의 뚝배기. 충분히 가능성 있는 조합이에요. 아니면 뭐 솔랑케도 괜찮고, 맨유를 이제 케이크처럼 따먹는 남자, 솔랑키. 자, 오, 히샬 슈팅! 어, 막혔어요. 와, 히샬리송 각이었는데, 아, 너무 아쉬워. 여기서 히샬이 약간 인터셉트 해가지고 슈팅했는데 수비한테 막혔어요. 와, 히샬 움직임 좋다 오늘. 자, 일단 맨유의 코너킥 괜찮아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 로메로하고 만더맨 있어요. 자, 맨유, 어, 맨유 슈팅 할 것 같은데, 어, 슈팅. 와, 와, 골대 빗나갔어요. 와, 진짜, 진짜 나 맨유 슛 할 때마다 진짜, 진짜 미칠 것 같아. 나 진짜 심장이 그냥, 아. 자, 우도기. 자, 우도기 일 대일. 오, 와, 좋았어, 좋았어. 존슨의 수비. 와, 좋아. 존슨 잘한다. 와, 오늘 다 잘해. 그냥 다 마음에 들어. 우도기 빼고. 오, 펜타쿠르. 와, 오늘 패스 좋아. 자, 자, 우도기. 우도기 크로스. 오, 오, 와, 좋아. 와, 선제골 존슨. 와, 나이스.
지랄하고 자빠졌네.
나이스. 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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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나이스. 와, 존슨의 선제골. 나이스. 그래, 이렇게 딸깍이 나와줘야지. 이거 딸깍, 오늘 딸깍이라고 할 수 없어. 오늘 존슨 그냥 투명이가 아니야 오늘. 크로스에서 존슨. 와, 와, 사르이 크로스. 사르 존슨 좋아. 와, 좋아.
아스, 좋아. 와, 들어갔어 결국에. 토트넘이 결국에는 뚫어버렸습니다. 토트넘 스코어 일 대 영. 이제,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우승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존슨 억간 새끼 다 뺨 맞아야 돼. 어우 진짜. 존슨 억간 새끼 뺨 두 번 맞아야 돼. 어우. 억간을 증명하는 사나이 존슨. 오, 잠깐 마즈라이 슈팅. 오, 야, 헤딩 진짜 무섭다 맨유. 역시 호일룬. 호일룬 지금 유니폼 까보면 안에 하얀색 있을 거야. 오, 이거는 이거 여기, 여기 위치에서 좀 그런데 시사라. 아, 반칙 괜찮긴 한데 여기 위치에서 자 일단 시샬 카드. 오오오. 야야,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프리킥이었는데 우당탕으로 좆될 뻔했다. 존나 무섭어 방금. 자, 유로파 우승하자. 성불의 해가 되는 거야. 그 지긋지긋한 무관을 끝낼 때가 됐어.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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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유. 오, 어, 디알로. 오, 좋았어. 우도기. 자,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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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자, 자, 역습이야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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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오, 소랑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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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랑키. 아, 또 치가. 오. 어, 패스 진짜 좋았는데 추가골 넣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 진짜 이 대 영 어떻게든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역습 진짜 좋았는데 이게 소랑키 볼터치가. 그래도 우독이 전반에 똥 싼 거 러커룸 가서 줄빠따 맞았나봐. 정신 차렸어 우독이. 자, 히샬리송 압박 좋아요. 히샬리송 잘했어 잘했어. 걷어내 걷어내. 오케이. 와, 좋다. 야, 오늘 히샬리송 미쳤다 진짜. 야, 히샬리송 밥값한다 오늘 드디어. 이 정도 모습이면 흥민이 형 안 들어도 돼. 흥민이 형 미안하지만 벤치에서 구경하세요. 흥민이 형한테 미안한 소리지만 히샬리송 이런 폼 흥민이 형 그냥 벤치에서 구경해도 돼. 그냥, 그냥 한 구십일 분에 나오세요 흥민이 형은. 지금 히샬리송 폼 미쳤어. 오늘 히샬리송 주사 육 인. 어, 야, 히샬리송 왜 눕냐 이 새끼 그 와중에. 히샬리송 지금 잔디 누워서 개꿀잠. 지금 꼬꼬무에 제보해야 돼. 히샬리송은 왜 누웠는가. 아, 히샬리송 일단 자기 교체해달라고 말을 하긴 했거든요. 이 새끼 왜 이렇게 지었는데 이 새끼 왜. 히샬리송 유리이긴 한데. 자, 일단 흥민이 형이 들어오겠죠? 근데 히샬리송 진짜 개같이 뛰었어. 오늘 히샬리송 씨 하드 캐리. 와, 흥민이 형. 지금 이제 토트넘 이십 분에 히샬리송이 나가고 흥민이 형이 들어옵니다. 흥민이 형 골 가자! 자, 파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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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비팅 새끼들아! 흥민이 형 걷어내, 흥민이 형 걷어내. 와, 와, 진짜 이 새끼들. 와, 진짜, 진짜 무서웠다. 와, 로메로였지. 와, 야, 다시 봐보면 여기서 와, 반더벤. 와, 토트넘을 어떻게 한 골 넣은 거지 이거 사실상, 사실상 반더벤이. 와, 반더벤 슈퍼 세이브. 반더벤의 미팅 슈퍼 세이브였어요. 와, 진짜 돌될 뻔했다 진짜로. 자, 토트넘 이제 이제 이십 분만 남으면 된다. 이십 분만 버티면 된다. 이십 분만 버티면 토트넘의 역사가 바뀌는 거야. 자, 유로파만 우승하면 포스텍 포체티노 이후 최고의 감독이야. 교체요? 누가 들어오는 거죠? 야, 가르나초. 지금 가르나초도 지금 유니폼 벗으면 안에 하얀색 있을 수도 있어요. 네. 호일룬은 빠지면 안 되는데. 아, 호일룬이 빠지고 지르크지. 이건 좀 약간 무섭다. 자, 오, 와, 좆될 뻔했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뚝배기였지만 빗나갔습니다. 와, 존나 무서웠다. 이런 걸 조심해야 되니까. 이렇게 갑분싸하면 안 돼요.
브페 왜 이렇게 프리에 프리하게 둔 거야? 좆될 뻔했잖아. 자, 브루노 페르난데스 가르나초한테. 자, 가르나초 포로. 자, 가르나초 슈팅. 와, 비카리오의 선방. 야씨, 가르나초 이 새끼 왜, 왜 잘하는 거야? 왜 잘하는 건데 가르나초. 어, 반칙이죠. 좋아요. 자, 우동이 잘한다. 우동이 전반 때는 진짜로 줄빠따 마려웠는데 지금 우동이 개 잘하고 있어. 우동이 개 잘함. 자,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인데 그렇게 무리는 안 할 거야 토트넘. 자, 흥민이 형 프리킥. 오!
어!
아, 발이 안 닿았어요. 아, 단소였는데 이게 이게 안 걸리냐. 맨유 지금 메가이어까지 톱을 올렸었어요. 지금 끌어쓰고 있어. 자, 가르나초 슈팅. 오케이. 요로의 슈팅이 슈 날아갔어요. 좋아요. 이, 이 상태로 이제 삼십 초 또 시간 끌어. 시간 끌면 돼. 얼마 안 남았다. 진짜로 얼마 안 남았다. 충분히 할만하다. 어떻게 유관이 코앞이다. 지금 우승이 코앞이야. 자, 크로스 제발. 어, 비카리오. 비카리오. 와, 비카리오 선방. 제발 제발 십오 초 제발. 걷어내, 걷어내 제발. 비카리오가 토트넘을 구해냈습니다. 비카리오, 비카리오, 비카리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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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이거 마지막 공격이죠. 이거 진짜 마지막이다. 이거만 막으면 된다. 이거만 막으면 우승이야. 제발, 제발, 제발. 자, 맨유 코너킥 걷어냈어요. 와, 역그물이었어. 와, 역그물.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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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 끝, 끝내, 끝내, 끝내. 걷어내는 순간, 자, 빨리 끝내줘, 제발. 끝났잖아. 팔 분 지났다고. 추가 시간 팔 분. 와, 와, 토트넘, 토트넘 우승! 토트넘 우승했습니다. 와, 토트넘 핫스퍼 우승. 이야. 와, 토트넘 우승. 와, 와, 토트넘 핫스퍼 우승, 유로파 우승, 토트넘이 챔피언스 리그로 나갑니다. 아스날 꺼져 이 새끼들아. 우리가 더 성공했어 시즌. 토트넘. 와, 와, 야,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바로 인스타 올릴게 얘들아. 얘들아 이거 인스타 올리면 인스타 맞냐? 흥민이 형이 트로피 든 거 빨리 보자. 아, 이게 진짜로 이루어지는 거야 이번 시즌. 포스텍 기전차 우승. 포스텍 신인가요? 이게 우승의 맛인가 이게? 야, 나 살짝 눈물 나 지금. 드디어 유로파를 우승을 합니다 토트넘이. 아, 이게 낭만이지. 아, 진짜로. 포스텍 아름다운 이별하자. 포스텍 최고의 감독 인정할게요. 내가 요즘에 포스텍 그렇게 했는데 포스텍 최고의 감독이야 토트넘에서. 포체티노 이후 최고의 감독. 꿈 아니지 얘들아. 이거 실화야? 오케이, 꿈 아니야, 꿈 아니야. 생생해. 흥민이 형 울고 있어요 지금. 흥민이 형 우는 거 보니까 진짜 울컥하다 얘들아. 이제 앞으로 토트넘을 무광이야 놀리지 말아라 얘들아. 공몸에 뭐 무광기씨 누군지 보여주자. 야 임마 니네 시즌이야 잘 챙겼어. 임마 니네 오 년간 이제 암흑기야.
이건 맞지.
아유, 설레발은 역시 필패. 자, 맨유 선수 저스라 티티 응애 응애. 맹닭 대전은 닥트넘의 승리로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만큼은. <laughs> 유로파 트로피. 자, 유로파 트로피. 야.
아, 트로피 들었어요. <laughs> 손흥민이 이제 트로피 들, 드는 모습을 보는 거, 와. 흥민이 형이 주장 마크 드는 사람들 트로피 보는, 드는 나는 보, 아, 뭐래. 와, 감격스러워서 말이 안 나와. 예, 흥민이 형. <laughs> 이거 꿈 아니지 얘들아 진짜로. 최악의 리그 성적 어쩌라고. 우리 유로파 우승해서 챔스 가는데 우리 정시 성공이야. 극한의 정시충. 지금 카이스트 지금 들어갔잖아 토트넘. 자, 이제 선수 평점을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 잘했어. 못한 새끼 한 명도 없어. 오늘 진짜로 전부 다 잘함. 일단 비카리오. 비카리오 오늘 십 하드 캐리였어요. 비카리오 십 점 줄게요. 막판에 슈퍼 세이브 연장전까지 갈 뻔한 걸 비카리오가 막았죠. 물론 솔직히 뭐 자세히 따지자면 비카리오가 실수한 부분도 몇 번 있어요. 약간 불안한 부분이 몇 번 있었지만 비카리오의 슈퍼 세이브로 토트넘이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마지막 나 진짜 쫄았잖아. 마지막 진짜 쌀 뻔했어. 요시가 걸릴 뻔했어. 비카리오 십 점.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메로. 자, 로메로 오늘 수비 든든했어요. 진짜 부주장다운 경기력. 로메로의 거취가 이제 궁금해지는데 로메로 챔스 나가니까 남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로메로 구 점이요. 로메로 잘했고 이제 반더벤. 반더벤이 한 골 넣은 거와 마찬가지. 반더벤 십 점 줄게요. 반더벤이 마지막에 그 십 하드 캐리. 골이 들어가는 거지만 반더벤이 걷어내면서 무실점. 막판에 이제 유로파의 포스텍 아껴 쓰면서 리그는 절대 선발 안, 내미, 안 내고 하면서 어떻게든 아끼고 아끼고 아낀 끝에 유로파에서 캐리해서 우승. 반더벤 십 점. 자, 이제 도기도기 우도기. 솔직히 말해서 전반전 때 좀 줄빠따 마려웠거든. 근데 이제 라커룸 들어가서 줄빠따를 맞았는지 후반 들어가서 폼이 빨딱 섰어. 그냥 빨딱 서가지고 우도기 수비 든든하게 하면서 그래도 좀 전반전에 불안한 모습이 많이 있었으니까 우도기는 칠 점 줄게요. 자, 이제 비수마. 오늘 비수마 미친 새끼였어요. 내가 말했던 그 폼 팔딱이 비수마, 그 맨유 중앙 가지고 노는 비수마, 그 모습이 보였어. 결국 비수마도 증명을 해냅니다. 비수마도 구 점. 그 다음에 이제 미드필더 사르. 야, 오늘 사르도 십 점 줄게. 사르의 도움으로 존스의 골을 넣었잖아. 사르 십 점. 사르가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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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투명인간이 아니었어. 제가 사르한테 불만이었던 거는 가끔 터진 중거리 골 말고는 스텔스 모드여서 그게 진짜로 화가 났었는데 오늘 사르 봐봐. 사르 얼마나 예뻐. 이제 투명인간이 아니라 그냥 경기장을 지배하면서 오늘 미드필더 세 명 진짜 잘했습니다. 이제 공격 존슨. 진짜 존슨이 오늘 토트넘을 살렸다 얘들아. 결국 존슨이 해냈죠. 존, 존슨 십 점, 십 점 줄게요. 시끄럽다. 미안하다. 미안해 새끼야. 발 닦고 자라. 이 새끼 맨유 팬이네. 야, 너 맨유 팬이지 임마. 이런 날에 좀 시끄러워야 되는 거야 새끼야. 누가 봐도 맨유 팬. 지금 맨유 져가지고 오늘 히샬리송도 십 하드 캐리. 진짜 히샬리송을 거의 천억 가까이 주고 데려왔잖아요. 오늘 돈값 했다. 이런 모습을 원했던 거야 우리가. 히샬리송은 구 점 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흥민이 형. 자, 오늘 흥민이 형 성불의 날. 솔직히 말해서 잘한 건 아닌데 평타 평타치. 흥민이 형 칠 점. 어쨌든 토트넘 선수 평점을 매겼습니다. 와, 토트넘이 유로파 우승이라니 진짜 와 말이 안 나와. 나까지 울컥할 정도로 내가 말했잖아. 토트넘 유로파 우승한다. 유로파 어떻게든 우승한다. 결국에 해냈습니다. 이번 시즌 그 어느 때보다 성공한 시즌. 포스텍은 이제 신이다. 이 년차 우승을 증명하는 남자. 이제 얘들아 토트넘 무관이라고 놀리지 말아라. 이제 토트넘 유관이다.